산이연이는 아침부터 열심히 지금 땅 파기 몰, 몰두 중입니다. 손은 흙이 다 묻었고요. 코랑 이거 어떡하면 좋을까요? 자, 여러분, 산이 얼굴을 좀 보세요. 이래도 될까요? 손이랑 산이 얼굴이랑 코랑 입이랑 지금 흙 마사지를 했네요. 어쩌면 좋을까요, 산이야? 그래도 열심히 파고 있는 중입니다. 산아, 오늘 월요일이야. 한 주를 또 신나게 잘 놀아, 놀아야지. 그게 보는 거야? 산아, 그게 엄마 얼굴 보는 거야? 우리 연이었어요. 우리 연이도 하려고? 어이구, 어이구. 아이고, 신났어, 신났어. 아이고, 신났어요. 아이고, 신났어요. 어디 가니? 산이 어디 가니? 너 그거 얼굴 어떡할 거야? 오늘도 잘 놀고. 산이 언니 오늘 하루 마무리할 시간. 오늘 하루 마무리 짓는 거야? 다 놀았어? 여러분도 오늘 하루 마무리 잘 하시고 그럼 나중에 봐요. 뿅. 산이도 뿅. 연이도 뿅. 뿅 뿅 뿅.